아, 또 노래방 안 간지 오래됐지. 일월, 일월 오일 날 노래방, 노래방 가고 갔네. 음, 맛있네. 일단 기름이 안 들어가니까 담백하다.
음.
요즘 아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지. 음. 근데 좀 남자고 그러고 뭐.
경상도 소리잖아.
음,
소리가 다른 애들보다 구수하잖아.
음, 예.
노래, 노래방에서 저게 배운 노래란다.
음, 음,
그러니까 사람들 새끼가 비웃는 게 너무 워낙 대단하니까.
음. 아, 나 노래 좀 배워야 되겠네. 아, 인기 유튜버 되려고 하면 노래 좀 배워야 돼. 어제 쪽파, 쪽파 그냥 함 싸갖고 그냥 먹으면 맛있더라.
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. 내가 없으면 외로움 속에 조용히
아, 문제가 너무 나왔고야. 이제, 이제, 이제 거의 철거 다 했, 거의 다 했는데 이제 드러내는 게 이제 또 한, 한 이, 삼 일 걸리겠지. 사다리차 아까 암만, 암만 뭐 한다 해도 그게 뭐 양이 많으니까 뭐 뭘 뜯는 건데 그래. 오늘 어차피
밴딩 바로 뭐 그렇게 딱딱 안 해놨나?
했죠. 그, 그 작업도 했는데 <clears throat>
그러면 사다리차 뭐 크레인 와서 실지.
아니 그, 그 구멍이 없잖아요. 구멍을 유리를 뜯어내야 한다니까. 유리를 한 이거 막 아까 이 벽면만큼 뜯어내야 되지. 유리를 뜯어내 갖고 이제 또 해야 된다. 그 양이 많으니까 그거 빨리 모아지고 판넬만 해도 뭐 얼마만 돼.
그러면 유리로 또 내야 되는 그거 저 사다리차다 저거 저거 해야 되네. 이사짐 차 와야 되네.
야, 그래, 그, 그, 그래, 그, 그, 그거 부르지. 그, 부- 그러니까 그, 그거 아니면 안 되지, 사실은. 그, 뭐, 반장이 알아서 그래 하겠지, 뭐.
왜? 크레인도 되는데.
그러니까 할, 뭐하냐. 그, 그 공간이 안 나온다니까.
카고는 된다.
응, 예.
카고는 밧줄 두 개 매갖고 있잖아. 창문 뜯어보면 창문을 씩 땡겨 나와보잖아.
뭐, 이건 뭐, 이거는 거가 아니면은 뭐, 말로.
익은 거다. 안 익은 거다. 벌겋다. 자세히 봐라.
눈이 침침하네, 이제 뭐. <laughs> 오늘 나무하고, 어, 하, 섞어보다 구분이 안 되더라니까, 그래. 그래, 같이 섞어가 잡, 자빠져 놓으니까 이게 섞어보든지 나무인지 괜히 아파니까네요. 아,
잘났다, 잘났어. 아이고, 씨.
뭐, 이제 뭐, 그렇지 뭐. 하루, 하루 노가다가 갖고 겸손하게 요가도 먹고 버티고 오면 이제 행복하다, 이 생각한다. 일 잘하는 건 둘째 치고. <laughs> 아이고, 아무 미련도 없다. 오늘 주식 좀 오르나 싶었대, 안 오르대, 안 오르대. 어제, 어제 다- 나스닥 워낙 많이 떨어져 버려갖고. 그, 그래서, 그래서 나는 오늘 주식 그래도 떨어지지는 않았더라고. 아침에 딱 팔았으면 한 육, 칠만 원 벌었는데. 에이, 씨발, 그것도 귀찮고.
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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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전기하고 지금 역으로 개박살 안 나나. 에스케이가 워낙 싸움다 질렸는가 뭐. 폴스바겐도 전기 배터리 만든다 해보고 하니까 주가도 뚝 떨어져갖고.
테슬라, 테슬라 어제 폭락해 갈리다. 다 그보다도.
그래.
테, 테슬라 어제 한 칠 퍼센트 폭락했거든.
그래. 폴스바겐이 이십, 이십, 이천이십삼 년까지 있잖아. 전 차종 전기차로 다 바꾼다 가나.
그건, 이제 보통 뭐 내가 점심시간에 이래 뉴스 봐도 한 수백 개는 보잖아요. 그래 보면 이제 세상 돌아가는 거는 항상 알고 있지 내가.
음. 근데 폴스바겐이 그렇게 해버리면 테슬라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니까.
폭스바겐이 지금 세계 일 위입니다. 매출, 그, 저, 시가총액이나 매출액이요.
일 위가 문제가 아니고 벤츠, 아우디, 또, 또 뭐, 뭐가 있노?
그러니까네. 음, 음,
세계 그 한 다섯 개 기업 있잖아.
예.
그걸 폴스바겐이 거느리고 있잖아.
도요타, 그래도 도요타가 거의, 거의 도요타가 계속 뭐, 어, 점- 점령했는데, 어?
그래. 음.
항상 일 등 했지. 그 몇십 년을. 근데 이제는 이제 그 폭스바겐이.
적, 적자, 적자 나니까 자꾸 그러고 이제 폴,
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테슬라지. 테슬라가 이제 최고 치고 나가지. 테- 테슬라가 제일 대단하지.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테슬라가 일 등이지. 넘버원이지, 이제.
대단하게 시켜봐도 지금 그 화물차 지금 그 사고 나갖고 지금,
아, 그 흰 차가 박았는 거?
음,
그, 그- 그게 흰 차, 흰색을 잘 인식을 못 하는가 봐, 그게. 자율주행이. 이렇게 한 개 더 살까? 아, 하다, 야.
적게 줄까?
응, 그렇게 필요 없네.
아이, 물렁뼈를 띄야지 요래 나오지.
아, 물론 그렇게 해야 되는겨.
그 좁은데 물렁뼈를 딱 띄야지 제끼갖고. 근데 지금 요래 깨끗하게 나오니까 지금 가지야.
응. 어휴, 버스까지 갈까? 맨날 저녁 일곱 시, 여덟 시다. 아휴, 씻고 나니까 맨날 늦었고. 일은 뭐 그럭저럭 뭐, 강도, 일 강도는 뭐 괜찮은데. 자락자리면 그 노래 재밌던데.
이거 다 같이 하지 말가, 노래. 또 맞지 않아, 봐봐. 어서 매내야 됐다니까, 내가.
갑산 아니요. 와, 사장, 거기 원장.
어.
서울 경희대학교 강좌 강의 가는 것 같더라.
어, 돈도 다니네. 음, 실력 좀 있네.
매주 수요일날.
음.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, 그 할아버지인지 아버지인지가 무허가로 이제 침을 놨단 말입니다. 예? 그 사람이,
무가가 아니고 할아버지 때는 거기 한의사 그 면허가 없었잖아.
예, 소원이 뭐냐? 내 새끼들, 어? 좋은 대학교 그 한의사 만드는 게 그 소원이, 소원이 사람이지. 왜냐? 무허가를 하다 보니, 음? 좀, 그것도 많이 받았을 거 아닌가, 빚 받고. 법률적으로.
음.
그래서 자식들 공부시키라 그랬겠죠.
근데 그래도 안 피곤하단다. 재밌단다, 공부가. 그래 재밌단다. 내가 공부가 그래 재밌어갖고.
그러니까 내가 우리 같은 사람은요. 그냥 우리 같은 사람은 남들 일을 뭐 하는 거야. 우리는 솔직히 내 돈 있으면 집에서 책만 본다니까. 그냥 그 공부보다 재밌는 게 없어 세상에.
몰라, 씨, 내가 가나.
어, 나는 나도 그렇다니까. 나도 진짜 뭐 내 생계만 유지되면 내 진짜 책만 보지 내 아무것도 하기 싫다니까요. 그래 사람이 과가 다 다른 기라요. 공부만큼 재밌는 게 어딨노? 영, 영, 영어랑 그런 게 공부인데.
그럼 많이, 많이 해라도 하잖아.
뭐, 뭘, 목적이 있어가 공부하는 거니까.
안에 그 건드리지 말고 그 앞에 갖다 놔 뭐라.
아, 뭐, 목적이 있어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공,
안 보인다 하면서 그 머리 가려고 자꾸 다 가라더.
아니, 그, 뭐, 목적이 있어서 공, 공부하는 사람들은 무슨 목적이 있어가 아니고, 정말 그 책을 보면은 마음이 고요해지고 행복하거든요. 그래서 보는 거지. 그러다가 또, 뭐, 내가 모르는 거 뭐 이런 게 있으면 또 보면 재밌고 뭐 그런 건데.
거기 갑산에 그 침상이 열 개인가 되잖아.
예.
하나, 둘, 셋, 넷, 열 개인다. 거기에 사람들은 오늘도 기다렸다 후에
음,
보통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이단 말이야.
예.
그건 기다렸다니까.
음,
그래도 노인네들은 꾸준하게 안 오니까
그렇죠.
다섯 대 그 좋아했는데 조금만 더 안 아프니까.
음.
그건 또 뭐야?
날개. 하나 갖고 빼다가 많아서 모자랄까 싶어 하나 더 사왔다니까.
아, 음,
먹다가 또 모자란다 하지 말고.
술 먹어야지, 이보다 가면.
술이 왜 모자라?
네 배가 되는겨.
술이 뭐 먹고 있네.
술 사라, 그, 그, 사 오는데.
누가 술 사오라 하더나?
음, 혹시나 모자랄까봐. 킹소주방 요새 자주 열대.
오늘 누구 뭐 가게 인수하는 어느 년하고 그 나 대낮부터 왔다 들어가던데.
응, 그거 핫도그다, 이거.
어?
핫토. 핫토 아니면은 불법, 불법 미용 시술, 시술 뭐 그런 거지, 뭐. 그 뭐, 그, 그게 저밖에 뭐 하는지 모르지, 뭐. 뭐, 응? 안 그런겨? 여자들, 여자들 그 음침한데 그, 어, 어, 배나제 그 뭐 하겠노, 그래.
지금 벌가니까 좀 생각했지?
어, 뭐 아니야. 다, 그런 거. 어, 아니, 살 좀 있는 거 몰라 그러지.
<laughs>
아, 요, 요 생각이요. 요 생각 지금 일곱 개 넣, 여섯 개 넣었네요.
금방 봐요.
안 되면 나가놓아서 내가 내일, 내일 모레 삶아가, 삶아가 배추려가, 삶아가 너덜너덜하게 해갖고 양념해갖고, 그래, 그래가, 요리, 요리 해놓을게요.
이것만 하면 되겠다.
야, 내가 또 요리, 요리, 길, 요리, 요리사 아닌겨.
안 해도 돼.
내일, 내일 모레까지 무르게 아니다. 해도, 그, 해, 안 해도 돼. 그래가지고 불나게 한번 해주, 해, 해, 해가 무시다. <laughs> 양념해가 무쳐놨다가, 아, 삶아가, 삶아가 양념해갖고 무쳐가 여자가 구워야 되거든요.
전유진이 동전 노래방에서 노래 연습했단다.
예, 그, 나도 그 전유지, 전유지 이거 저, 저 다 봤지, 나는. 전유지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보지.
이거 누구는 들어겠다.
내가 남들한테 안 본다 해도 전유지 동전 노래방, 어, 그 가가, 그, 부르는 거 다 봤니다. 내가 연예 아이가 내가.
그치.
내 취미가 그런 건데. 바삭 구워 먹으시다.
바삭.